못 봤는데 어떻게 이득이냐?
배수는 약 이 점 육 배수.
이번 라운드 십 등 이는 우리나 몇만 원.
어, 이십오만 포인트 건 사람은 여기서 이기면 우리 악성재고는 오십, 한 오십오만 포인트를 얻게 되겠죠.
옆에 걸지 말아 주세요. 배율 떨어져요.
개꿀입니다. 자, 갑니다. 출발!
가자!
이러면 일 등, 일 등이 유리해. 이러면 일 등이 유리해. 자, 가서 가지고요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아주 일사천리예요. 일사. 오케이. Good. 야야야야야! 반대 가봐! 반대 가봐, 뭐해? 반대 가봐!
백미야 나
오케이. 양호. 가가지고. 아, 씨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제 한 명 들어왔어. 이제 한 명 들어왔어. 아, 무조건 땄어. 자, 일 라운드 깔끔하게 통과. 어. 바보들. 십칠. 야, 뭐야, 이거.
정배들 쫄리죠?
야, 잠깐만. 야, 이러면 바로 결승인데?
야, 이 새끼야, 그러지 마.
이거 flag다.
야, 이거 사 라운드까지 안 가. 이러면 그냥 먹는 겁니다. 사 라운드 진출 성공. 결승전 가면 그냥 성, 뭐야?
땡 형이 미션 못 봤는데 십등 이내로 고.
바로 결승은 아님. 바로 결승은 아님. 어, 뭐야? 결승전인데? 끝났어.
정배들아 정신이 들어.
아니, 뭐야?
이거지, 이거야. 난 형을 믿었다고.
정배들아 뺨 좀 때려 무만이야.
예, 가자. 왼쪽이다. 씨, 오른쪽이다. 가고. 왼쪽이다. 오케이.
아, 옆에 중독밖에 안 걸었는데 자꾸 덜 걸.
뚫어, 얘들아, 뚫어. 저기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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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오늘 연기자 백미 실력이 좀 부족하신 것 같은데?
야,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잠깐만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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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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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씨. 아, 까비. 아. 자, 이거는 <clears throat>
아니 이건 이 라운드지. 이건 아니지.
원래 하던 대로 해야 돼요. 그 전에 결승 가면 사 라운드 진입 성공한 겁니다. 그 전에 결승 가면 사 라운드 진입 성공이에요. 예. 아.
다 잃었다 보기 싫어진다.
오강민 그는 킹이야, 그는 왕이야, 그는 신들이야.
야, 보기 싫다고 보면 안 보면 안 돼. 그러면 포인트 안 쌓여. 아, 좋았다. 아,
서 우쭈주 쪽쪽.
우와! 야, 이거 스포트라이트!
아 오십삼만 포인트 너무 달아.
스포트라이트!
물결표 물결표 이빨 다 썩을 것 같아.
오, 오, 아, 아, 네네네네.
물결표 물결 물결표 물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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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수, 점수, 점수. 사십오, 사십오, 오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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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사, 육십사, 육십칠, 육십팔, 칠십이, 칠십칠, 팔십이, 팔십구, 구십, 구십일, 구십사, 구십오, 구십일, 백. 나이스! 나이스! 뭐야?
사랑해, 형.
<laughs> 아, 영포니까, 영포니까 조금만 있다 하자고.
키음.
야, 한 턴 쉬면 되잖아. 어? 아니, 한 턴 쉬면 되잖아. 어. 어쩌다 내가 포박에 빠졌을까? 라고 생각했을 땐 늦었던 유나였다. 야, 잃었어? 복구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만 볼 때 그만 보더라도 복구해야 될 거 아니냐고. 어? 너 누나 등록금까지 몰래 세배 와서 지금 포박한 거잖아. 야, 저기 앉아있는 저, 저 교수님 보이시지? 저분. 저분은 딸내미 수술비도 갖고 와서 지금 본전 찾으려고 본인 목숨뿐만이 아니라 딸내미 목숨까지도
오늘 원금 흉배 딸 때까지 너 방종하지 마 악마새.
본인은 세태가 짱이시다.
걸고 지금 포, 포인트 도박하고 있는 사람이라고. 지금 봐봐. 빨리 게임 시작하라고 닥달하시잖아. 시드가 중요하다고 내가 얘기했다.
어떻게 하는 거야?
지금 시드가 없어? 시드를 벌기 위한 도박을 한 번 더 하는 거야, 포박을. 어? 그 다음 천 포인트 모아서 역배 한 번 터진다? 바로 삼천 포인트다. 바로 사천 포인트야. <laughs> 십이 포인트?
이제 안 볼 건데 포인트 복구가 뭐가 중요해 시발. 이번이 마지막 역배니까 다뤄.
모르겠고 그동안 즐거웠어.
야! 왜 안 보는데, 씨발.
그만 볼래.
안 돼, 안 돼! 다 정신 차려. 본전은 따놓고 그만 봐야 될 거 아니야. 그만 봐도. 맞지?
이거 오킹 형이 너무 잘하니까 다음 판부터는 결승 진출 가능 불가능으로 해야겠는데.
자, 존나 잘하죠?
이번 건
야, 뭐야, 이거? 와, 이거 개귀엽다, 이거. 어, 둘이 뭐야? 와, 뭐야. 둘이 너무 귀여워. 둘이 커플인가봐. 커플끼리 자기야 이거 재밌는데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어 스킨도 똑같은 거 끼고 자기야 여기까지 왔어 왔어? 가자 가자 가자. 자, 다음. <laughs> 이러고 있네.
이거 보내면 포준.
어. 어.
시발년들.
<laughs> 욕을 그렇게 하면 어떡해.
야, 저거 쳐네.
천해졌어 천해졌어 <laughs> 천해졌어. 화내지 마 화내지 마.
진짜. 근데 한 번쯤은 편해져도 괜찮아. 내가 가는 쪽마다 다 잃어.
음, 미끄러워.
백민아 진짜 성공 못하면 성 갈아엎을 각오해.
님 저번에 저거
에? 에? 오케이.
삼백오십 포인트 내놔.
아씨. 어, 어, 잠깐만, 야, 잠깐만. 어?
포인트 내놔.
아씨, 야!
호박하려고 질렀다 형 화이팅.
야, 어! 어, 야, 미안.
어디 갔냐 나타나라.
나 이제 안 걸어.
누구신데 오케이.
어.
자 나가자, 자 나가자, 자 나가자, 자 나가자, 자 나가자, 자 나가자, 자 나가자,
아 너무 달달달어.
야, 원래 들어가자였잖아.
자 나가자, 자 나가자, 자 나가자, 자 나가자.
수술 다음
백년아 너무
아, 근데 이거 맵이
주로
슬퍼하지마. 다음 판에 잘해보자 제발.
너무 어려워. 슬라임이 너무 끈적거려. 미끄럽고.
내 생애 처음 올인이었는데 마지막이 되었네. 안녕히 계세요. 박두철씨.
박두철이 누구야?
너 저번에 일 등 했다고 오고 돈이
하이 주동안 만 포인트
왜 나와의 기억까지
없고.
모았는데 십팔 포인트가 되었습니다.
잃어버리는 이유가 뭔데? <laughs> 포인트 잃었는데. 화이팅! 심기일전! 이번에 따면 돼.
십 대는 역대의 어머니다 이거야.
인정? 야, 이번에 따면 돼. 사십구 대 오십일. 반반.
하하하하하하하.
너 누구세요?
오케이, 나이스. 확인. 일 라운드 통과. 일 라운드 통과.
이래서 도박에 손대면 안 돼. 이러놓고 나는 또 걸게 되겠지.
변명하지 마. 십팔 엎질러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어.
나 포인트 안 벌고 보니까 마음이 편하니.
형이랑 우린 끝이야. 십.
아, 왜?
내일 아침에 굶어야겠다. 고마워 병민이 형.
왜 굶어? 포인트 잃었는데. 굶는 이유는 뭐야? 오케이, 나이스.
원신할게요.
백민 이런 결론 내 깨진 대가리는 죽지 않아.
여기다. 오케이.
그냥 굴러서 이겨달라고 해.
음, 가운데! 가운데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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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죽여! 왜 죽여! 아, 메가, 메가, 메가! 어, 와, 와.
왜 굽냐고?
야, 니네가 너무 욕해가지고, 씨, 긴장되잖아, 씨.
한식투쟁이다 이 자식아.
게임 한 판.
화팅 할 수 있다.
야, 어, 게임 한 판 한 판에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.